한동훈의 미래가 궁금하다. 한동훈의 미래 궁금하죠? <laughs> 예, 여러분, 저도 궁금합니다. 여러분들도 어, 궁금하실 텐데, 한동훈의 미래가 궁금하다를 다룬 예, 칼럼이 오늘 에, 제가 그래서 이거 선정을 했는데요. 오늘 칼럼 중에서도 어, 비교적 그래도 정리를 잘 한 칼럼이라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. 네. 오늘 중앙 칼럼입니다. 중앙일보 칼럼인데요. 신용호, 예, 중앙일보 에디터가 한동훈의 미래가 궁금해서 쓴 칼럼이니까 과연 그가 생각하는 미래가 어떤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칼럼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. 윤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은 동지적 관계다. 측근이란 표현은 부족하다. 두 사람은 조국 수사를 주도하며 문재인 정부와 각을 세웠다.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시절 한 장관은 윤 대통령과 가깝다는 이유로 좌천에 좌천을 거듭했다. 꼭 그래서만 동지라는 건 아니다. 얼마 전 사석에서 만난 여권 핵심 인사는 <clears throat> 이런 설명도 했다. 한 장관은 자신이 모시던 직속 상사도 독하게 수사한 검사다. 더 윗선을 캐기 위해 주변에서 혀를 내둘 정도로 소환 조사를 했다. 한 장관은 윗사람에게 고분고분한 사람은 아니다. 스타일상 그에게 측근이란 개념은 어울리지 않는다고 했다. 실제로 윤 대통령은 대선 당시 인터뷰에서 한 장관을 거의 독립운동하듯 현 정부와 싸운 사람이라고 했는데 거기서 느껴지는 건 역시 강한 동지의식이다. 아무리 동지라 해도 윤 대통령의 파격 발탁은 우려를 낳았다. 한 장관은 꼭 지금이 아니라 나중에 써도 될 텐데 라고 하는 인수위 참여 인사의 말, 또 법무부 장관은 정치적인 지명이 돼서는 안 된다는 국민의힘 고위 관계자의 말, 그런 것들이 정권 내부에서도 들렸다. 말할 것도 없이 민주당은 경악 그 자체였다. 임명 이래 그는 항상 뉴스의 중심에 서 있다. 일단 한동훈 현상이 화제다. 청문회 이후 그를 보는 시선이 달라지고 있다. 팬덤 성격도 보인다. 재미없는 장관 취임식 동영상이 조회수 백만을 훌쩍 넘겼다. 고민정, 이수진 등 야당 의원과의 설전 동영상의 조회수도 엄청나다. 권력에 맞선 이미지에 조리 있는 말솜씨가 더해져 그런 모양이다. 공직자 인상검증 조직을 한 장관 직속으로 두게 된다는 소식은 논란을 불었다. 예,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 내용을 칼럼에서 슬쩍 다룬 겁니다. 검찰 인사권을 쥔 한 장관이 공무원의 인사정보까지 갖게 되면 그 힘은 그야말로 막강해진다. 없어진 민정수석의 업무를 맡게 된 건데 한동훈의 법무부가 무소불위가 되는 것 아니냐는 목소리가 그래서 적지 않게 들린다. 한 장관은 그 자체로 논쟁적인 인물이다. 한동훈 현상을 만들 만큼 매력적으로 비치기도 하지만 민주당과 그 지지층에게는 정반대의 인물이다. 민주당의, 아, 국민의힘의 한 중진 의원은 한 장관은 사심 없는 원칙주의자다. 법과 원칙대로 하려고 애쓸 것이다. 그게 얼마나 진정성 있게 보이냐가 관건이다라고 말했다.
반면에 민주당의 한 중진의원은 직진하는 스타일로 야당과의 관계 개선 여지는 없다라고 잘라 말했다. 그런 한동훈의 미래가 무척 궁금하다. 취임한 지 열흘도 안 돼 팬덤을 만들 정도로 대중적 인기를 끌 거라서다. 그것도 짧은 시간에 생긴 권력과 인기다. 권력은 오래 머물지도 않으며 과하면 사달이 나기 십상이다. 팬덤이라는 것도 잘못하면 언제든지 독이 될 수 있다. 한 장관은 취임 바로 다음날 검찰 최고위 인사를 통해 윤석열 사단과 특수통을 전면에 배치했다. 전 정부에서 승승장구한 인사들은 모두 좌천시켰다. 물론 바로잡는다는 명분을 내세우겠지만 윤석열 사단을 모조리 날리고 그 자리에 자기 사람을 채운 추미애식 인사가 떠오르는 것은 왜일까? 윤 대통령과 가까운 이들이 가득한 검찰 수뇌부가 과연 공정할 수 있을지도 의문이다. 그들만의 공정이 만들어지지는 않을까 싶어서다. 무엇보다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지만 남에게는 독선적으로 비칠 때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를 지난 정권이 잘 보여주지 않았나. 그래서는 안 된다. 한 장관은 정치보복을 우려하는 야당의 우려가 상상 이상으로 깊다는 점도 유념할 필요가 있다. 예, 아, 이른바 많은 그 지금 팬들을 거느리고 있는 한동훈에 대한 그 자제를 당부하는 그런 내용도 지금 들어가 있죠. 예, 그래서 칼럼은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. 한동훈 장관은 이제 더 이상 검사가 아니라 정무직 공무원이다. 그동안이 정의가 법의 잣대, 즉 칼로 이루어진다는 생각이 강했다면 이제는 더 넓게 보고 더 깊게 듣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. 야당과도 언제까지 대립만 할 것인가? 더 성숙해져야 한다. 이제 한 장관도 정치의 영역으로 넘어오지 않았나. 윤석열 정부의 한동훈의 성패가 한없이 중요해졌다. 라고 칼럼은 마무리를 짓습니다. 네, 지금 거의 팬덤 현상까지 몰고 왔다는 한동훈 신드롬에 대한, 신드롬에 대한, 아, 이 과히, 이것보다도 지금 더 지나치면은 상당히 위험이 초래가 되고 있다. 그리고 한동훈의 성패가 이제 곧 윤석열의 성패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, 아, 많기 때문에 바로 이제는, 아, 이 앞뒤 전후를 종합적으로 살펴보고, 어, 행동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당부의 메시지까지 함께, 에, 전해준 그런 그 칼럼 내용이었습니다.